안녕하세요. 인디안 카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부터 리치 디보스 사장님의 대표적인 저서인 더불어 사는 자본주의를 한 챕터씩 읽고 정리해 나가려고 합니다. 이 책은 자본주의 사회에 적응하지 못해서 방향을 잃고 방황하던 저에게 자본주의 사회도 인간이 살만한 곳이며 이곳에서도 내가 가치롭게 생각하는 것들을 충분히 이루어 나갈 수 있다라는 희망과 꿈의 메시지를 저에게 전해준 책입니다. 안타까운 마음으로 리치 디보스 사장님의 별세 소식을 접했습니다. 존경하는 사장님의 명복을 빕니다. 그리고 깊은 감사의 마음과 사랑을 전합니다. 더불어 사는 자본주의는 서로 참 어울리지 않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데 먼저 책의 제목에서는 더불어 사는 이라고 번역되어 있고 본문에서는 동정심이라는 말로 표현되어 있는 compassionate 그리고 compassion 이라는 단어를 좀 더 심도 있게 살펴봄으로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ompassion은 한국어로는 동정심, 연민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 동정심이라는 말은 그렇게 썩 좋은 뉘앙스를 갖고 사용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연속극에서 자주 나오는 뻔한 대사 중에 하나인 너의 값싼 동정심 따위는 필요 없어. 이런 상황에서 이런 방식으로 동정심이라는 말이 쓰입니다. 이 책에서 사장님께서 이 compassion이라는 단어에 실어서 전하려고 하는 그 의미와는 사뭇 거리가 있어 보입니다. 영어에서는 이 말을 어떻게 풀이하고 있냐 하면은 고통을 받고 있는 사람을 이해하는 마음가짐이라고 풀이되고 있습니다. 한자어에도 이 단어의 뜻을 잘 나타내고 있는 표현이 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측은지심, 불쌍히 여기는 마음 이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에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는 유명한 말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compassion이라는 단어는 바로 사랑을 의미하는 것이 아닌가. 내가 아닌 상대방을 깊게 사랑하고 나처럼 아껴주려는 마음, 바로 그것이 compassion에 담겨있는 뜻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읽기 전에 일단 동정심이라는 말 대신에 사랑이라는 말로 이 compassion을 표현하겠습니다. 더불어 사는 이라는 말과 자본주의는 굉장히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방금 우리가 보았듯이 더불어 사는 에는 많은 마음 따뜻한 의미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자본주의는 냉혹해 보이는 그런 용어입니다. 악덕 고용주, 노동 착취, 이윤에 눈이 먼 자연 파괴, 그리고 무한 경쟁, 이런 것들이 떠오르는 찬 용어입니다. 그래서 이 두 단어는 전혀 어울리지 않고 어쩌면 서로 절대로 같이 쓰일 수 없는 상충된 개념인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리치 디보스 사장님은 이 두 단어가 아름답게 결합됐을 때 우리 인간의 목표인 행복한 삶을 얻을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자본주의의 폐해를 모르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자본주의가 완벽한 것은 아니라 하더라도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고 개인들을 부유하게 만들 수 있는 것은 역시 자본주의 체제밖에 없다는 것이 사장님의 생각이십니다. 사람들은 사랑이 있는 자본주의도 있을 수 없을 뿐더러 사랑이 많은 자본가는 결코 성공할 수 없다는 말로 더불어 사는 자본주의를 공격합니다. 리치 디보스 사장님은 이에 대해서 사랑 없이는 자본주의도 없다. 더 나아가서 자본주의의 궁극적인 목표는 이윤 추구가 아니고 사랑이다 라고 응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더불어 사는 자본가와 탐욕스러운 자본가를 이렇게 구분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이익과 자연 보호를 우선적으로 생각할 때만 진정한 이익이 된다고 믿는 사람들, 이들이 바로 더불어 사는 자본가들이고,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히고 자연을 파괴하면서도 오직 이익만을 추구하는 사람들, 이들이 탐욕스러운 자본가들입니다. 그래서 사랑 없는 자본가들의 탐욕스러운 이윤 추구는 사람들을 고통받게 하고 세상을 고갈되게 할 뿐이다. 반면에 사랑은 사람들에게 많은 이익을 안겨다 줄 뿐만 아니라 인간 생활과 자연 세상도 제 모습을 되찾게 만들 것이다. 이것이 리치 디보스 사장님의 더불어 사는 자본주의, 자본주의와 사랑의 조화로운 모습입니다. 사장님의 말씀을 좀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몇 사람이 백만장자가 된다고 해서 자본주의가 훌륭한 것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그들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는 점에서 자본주의는 훌륭한 것이다. 물론 모든 형태의 자본주의에서 이것이 가능하지는 않습니다. 오늘날의 많은 자본주의의 모습들은 빈부의 격차를 더욱 심화시키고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을 궁핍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인간과 자연을 희생하면서 얻어진 이익은 절대로 참된 일이 아니다. 이러한 이익은 흑자가 아니라 적자로 기록되어야 한다. 더불어 사는 자본주의는 이익을 남기고자 하는 사람들의 꿈을 실현할 수 있는 수단과 가능성을 제시해주고 있다. 인간의 궁극적인 꿈은 이윤 추구가 아니라 인간으로서의 완전함을 성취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는 인간에 대한 그리고 자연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필수적입니다. 더불어 사는 자본가는 사람은 고결한 영감을 지닌 피조물로서 하나님이 가치를 부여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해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존경심과 존엄함으로 대우받아야 한다. 우리가 사는 이 놀라운 행성인 지구와 그 지구의 보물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다. 우리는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보물을 지켜야 할 수호자들이다. 리치 디보스 사장님께서는 자본주의를 간단한 공식으로 표현하고 계십니다.
처음 볼 때는 좀 어렵게 느껴지지만 풀이를 해보면 도구를 이용한 인간의 노동력이 천연 자원을 잘 활용할 때 물질적인 행복을 얻을 수 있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사장님께서는 이 공식에 중요한 한 요소가 빠져 있는 것을 발견하시고 이렇게 수정하셨습니다. 물질적인 행복은 천연 자원, 인간의 노동력, 그리고 도구에 사랑을 곱했을 때 얻어질 수 있다. 여기에서 주목할 것은 인간의 노동력에만 사랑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천연자원, 도구에도 사랑의 마음이 반드시 적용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많은 기업들 중에서 실질적으로 성공을 지속시킬 수 있는 기업들의 숨겨진 비밀은 바로 사랑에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것은 더불어 사는 자본주의의 서문의 내용입니다. 이 책은 총 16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습 차원에서 그 전체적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준비 단원에서는 우리는 누구인가, 그리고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서 돈은 왜 그렇게 중요한가 라는 점을 함께 생각해 봅니다. 두 번째 장에서는 일에 대한 정의와 자본주의가 왜 일의 터전으로 적절한 제도인가, 그리고 더불어 사는 자본주의란 어떤 것인지, 또 왜 꼭 자영업을 해야 하는가, 자영업의 가치에 대해서도 배우게 됩니다. 세 번째는 사업을 시작하는 장입니다. 그래서 성공을 위해 꼭 필요한 마음가짐, 또한 왜 스승이 꼭 필요한가, 성공을 위한 목표의 중요성, 그리고 행동과 우리의 각오의 중요성, 이런 전반적인 성공의 기본 원칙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단원에서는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는 어떤 것이며 어떻게 달성되는가에 대해서 배웁니다. 그래서 왜 우리는 사람들이 자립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하며 또한 스스로 자립할 수 없는 사람들도 도와야 하는가, 그리고 지구 보존의 중요성, 마지막으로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모든 단원이 우리에게 너무너무 소중하고 우리에게 진정한 암웨이의 가치와 사업의 방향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이 각 장들을 읽어나가면서 리치 디보스 사장님의 깊은 철학과 그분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남을 돕고자 하는 마음을 되새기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